안녕하세요. 3월 23일자 월스트리트 저널 신문 기사 읽기 Worldwide 섹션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기사는 Administration officials are assembling a plan for a multi-part economic and jobs package that could cost as much as 3 trillion as a way to enact key elements of Biden's campaign agenda. 행정부 관료들은 지금 assembling 하고 있대, 조립하고 있답니다. 하나의 그 플랜, 계획을. 여러 개의 계획들이 있을 텐데 그걸 이제 종합한다라는 거죠. 종합 계획을 짜고 있다라는 의미겠죠. For a multi-part economic and jobs package. 여러 부분으로 된 경제와 그 다음에 job, 소위 일자리 관련 패키지를 위한 그런 계획을 짜고 있답니다. That could cost as much as 3 trillion. 3조 달러. 우리로 치면 3천조, 3,399조예요. 3천조 달러만큼 그 많은 돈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패키지 계획을 짜고 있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제 소위 공약, 캠페인 아젠다, 공약, 선거 공약의 주요 요소를 실행시키는 한 방법으로서 3조 3,990, 3,399조인데 우리나라가 1년 예산이 500조가 좀 넘으니까 6배 정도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인구가 우리보다 4배인가 더 많죠. 우리보다 인구 수가 있으니까 어쨌든 한 1년 좀 넘는, 1년에서 2년 정도 되는 우리나라 1년치 혹은 한 1년치 좀 넘는 그런 예산을 지금 가지고 지금 쓰고 있다라고, 계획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재난지원금 이런 거를 500조 이렇게 막 그 세우는 거랑 비슷한 거겠죠. 500조, 600조. 그다음에 다음 뉴스는 얘는 이거 총기를 보유하는 바람에, 소유하는 바람에 총기 사고가 많이 나는데 또 총기 사고에 관한 뉴스입니다. 읽고만 넘어갈게요. A suspect was in custody following a shooting that left 10 people dead, including a police officer, at a grocery store in Boulder, Colorado. 콜로라도 볼더에 있는 식료품 가게에서 10명의 사람을 죽게 만든 슈팅, 그러니까 소위 총격이죠. 총격 이후에 한 용의자가 지금 그 갇혀 있다 라는 겁니다. 경찰도 한 명 죽었고.
다음 뉴스. 다음 뉴스는 지금 이 좀 특이한 재밌는 뉴스인데 hospitals that have published their previously confidential prices to comply with a new federal rule have also blocked that information from web searches, according to a journal examination. 자기네 이제 여기서 저널 대문자로 썼잖아요. 이게 월스트리트 저널이고 그게 한 검토에 따르면 병원들이 have also blocked 그 정보를 블락 여전히 막고 있었다 라는 거죠. 뭐냐면 새로운 연방 규칙을 준수 해야 하는 그런 병원이 여전히 막고 있었다는 거예요. 뭐냐면 기존에 previously confidential, 그전에는 비밀이었던 가격 정보를 publish 하는데 소위 publish 해온 그런 병원들이 기존에는 confidential한 가격을 연방정부의 규정, 새 규정에 맞게 publish 해온 그런 병원들이 여전히 also 또한 블락, 막고 있다. 그 정보를 from web search, 구글과 같은 그런 web search에서 검색이 안 되도록 막고 있다라는 뉴스입니다. 이게 첫 번째 생각할 점은 이제 우리가 검색의 시대잖아요. 인터넷 검색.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인터넷 검색을 할 수 있는데 그러려면 기술적으로 검색 엔진이 search crawling을 하고 그거를 인덱스에다가 넣어놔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하는 코드를 심어가지고 <laughs> 그 구글이 검색할 수 없게 그렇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근데 엄청나게 많은 병원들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미국에. 그 얘기는 그런 컨설팅을 제공해주는 IT 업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냥 한 레벨의 그 웹페이지상에 그 HTML 코드에 딱 그 표가 보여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뭔가 또 부르고 또 부르고 그러니까 몇 개 층으로 나눠가지고 데이터가 날아가게 해서 결국에는 검색 엔진의 그 인덱스 DB가 그거를 잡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기술을 썼다는 게 첫 번째 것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우리나라도 급여 비급여 해가지고 우리가 건강보험을 들고 있기 때문에 급여, 다시 말해서 지급을 해주는, pay를 해주는 건강공단에서 pay를 해주는 그걸 급여라고 부르거든요. 이상한 말이긴 한데 어쨌든 지불을 해주는 그런 보험금이 있는 거죠. 보험금, 보험금. 각각 질병 코드에 대해서 이건 얼마, 이건 얼마 해가지고 지원을 받죠. 그게 급여 항목인데, 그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소위 EDI에 들어가서 EDI 코드, 자신의 그 관련 질병과 관련된 그 코드, 질병 코드를 찾으면, 그러니까 소위 처방 코드, 혹은 뭐 진단 코드 이런 걸 찾으면 그게 얼마짜리인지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이제 감춰진 게 있는데, 소위 비급여, 병원이 알아서 그냥 처리하는 소위 고급 서비스 내지는 건강보험상의 커버가 안 되는 그런 소위 진료 혹은 처방 이런 것들에 관한 정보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건 비밀로 돼 있죠. 자기네들끼리는 뭐 알 수는 있지만 우리 소비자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지금 이제 그것과 관련해 가지고 그런 맥락인데, 미국도 그런 알 수 없는 정보들 때문에 이제 문제가 많으니까, 특히 이제 뭐 메디케어, 오바마 케어 뭐 이래가지고 의료보험을 한번 만들려고 했다가 실패하고 부자들의 반대에 의해서, 왜냐하면 왜 우리가 못 사는 사람들 병원비를 책임져야 되느냐 이런 이제 마인드셋이 있는 미국인들은 개인적인 거죠. 상당히 개인적이어가지고 돈을 못 내겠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메디케어 같은 소위 의료보험 제도가 저소득층한테는 별 소득이 소용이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트럼프 정부 때 트럼프가 뭐 어떻게 뭐 하면 잘 했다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소위 정보를 공개함으로써, 가격 정보를 공개함으로써 병원비 수준을 낮춰보자 라고 해서 이제 소위 그 가격 정보를 공시를 하게, 인터넷을 통해서 공시를 하도록 하는 규칙을 만들었던 거죠. 그래서 그거에 compliance를 맞추려고 웹페이지상에 올리는데, 사실 이제 기술적으로는 찾아볼 수 없게, 다시 말해서 비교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이제 가령 이제 비급여 부분에 대해서, 급여는 어차피 우리나라 건강보험공단에서 코드로 알 수 있으니까 그거는 뭐 별 문제가 되지 않지만, 비급여 항목에 대한 가격 정보를 공개하라고 하는 것이 과연 이제 타당한가, 그리고 그럴 수 있는가, 가능성이 있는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사라고 생각합니다. 재밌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기술이 우리 인간의 라이프스타일을 얼마나 지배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그런 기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의 COVID 백신에 관한 기사인데 이건 이미 다 우리가 한국의 언론을 통해서 알게 된 뉴스입니다. AstraZeneca's COVID-19 vaccine was shown to be safe and effective. 근데 79% effective. 원래 76%인가 그랬는데 79% effective 한 걸로 나온 거죠. In preventing symptomatic disease, providing a pathway for its authorization in the US. 아스트라제네카의 코로나 백신이 뭐뭐처럼 보인다는 거죠. Was shown to be safe. 안전한 것으로 shown, 비춰졌다는 거, 보여졌다는 겁니다. 79% 효과적인 거, 안전하고 효과적. 이게 이제 약성과 독성이 이제 되게 중요한 건데, safe는 독성이 없다는 거고, effective는 약성이 있다는 거죠. 그거를 이제 체크하는 게 임상 실험인데, 1상, 2상, 3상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실제로 많은 자원하는 사람들, volunteer를 대상으로 해서 임상 실험을 하는데 그거 없이 지금 급하게 나온 소위 긴급 승인 뭐 이런 거였는데 어쨌든 미국에서 아스트라제네카는 아직도 승인이 안 돼 있어요. 승인이 안 돼 있고 심지어는 걔네를 보유분을 국경의 남쪽과 북쪽으로 보내는 행위를 하고 있죠. 예. 근데 어쨌든 결론은 미국에서 승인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는 거죠. Pathway를 제공, providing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뉴스예요. 지금 이제 아스트라제네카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맞아야 되는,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이 맞아야 되는 그런 백신이죠. 좋은 뉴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worldwide, the US, Canada and allies in Europe leveled sanctions against Chinese officials over the repression of mainly Muslim Uyghur. Sanction 하면 이제 제재를 말하는 건데 경제 제재. 이건 뭐 송금 못하게 하고 뭐 이런 겁니다. 해외에 있는, 특히 미국에 있는 그 금융자산을 가져가지 못하게 하는 게 이제 sanction이라고 하는데 sanction 하면 북한 딱 떠올리는 거죠. 왜냐하면 오랫동안 계속 sanction에 있으니까. 미국과 캐나다 그리고 유럽에 있는 동맹국들은 sanction을 level, level이라는 거는 이제 이렇게 그 수준이라는 건데 이게 그 가했다 그런 뜻입니다. 가했다. 수준인데 어떻게 이제 가했다 뭐 이런 뜻이 나오는지 하여튼 좀 생각해 볼 거지만 레벨 하면 어떤 그 뭐랄까 내리다, 올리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죠? 레벨을 하는 거니까 레벨을 맞추는 거니까 sanction을 맞췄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Sanction을 그러니까 소위 못하도록 제재를 가했다. 그게 이제 level sanction입니다. 중국인 관료들에 대하여 규제를 제재를 가했다라는 겁니다. 뭐에 대한 거냐면 무슬림 위구르족에 대해서 주로 그 탄압한 것에 대해서 그 신장 지구에 있는 사람 중국인들은 저 카자흐스탄 뭐 무슨 무슨 스탄 이런 사람들의 그 경계선에 있는 사람들이라 여기에는 실제로 인종도 좀 다르고 그다음에 중국인들 여기 이쪽에 한족이나 그 몽고족이나 이런 사람들하고 좀 다른 그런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의 종교적인 탄압, 그다음에 정치적인 탄압 이런 것들을 중국이 하고 있는데 장벽도 쌓고 막 그리고 거기다가 또 캠프 만들어 가지고 이 사람들 교화 캠프에다 집어넣고 막 그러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이제 미국과 캐나다하고 이제 백인 사회죠. 백인 사회가 중국에 대해서 지금 압력을 가하고 있는 뉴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The Supreme Court seemed ready after Monday arguments to pare union organizers' ability to visit farm workers in California fields. 이거 어제 뉴스에 연이어서 나온 뉴스입니다. 그러니까 소위 농부 그 일꾼들, 농업 일꾼들, 농부죠, 농부, 농부인데 소유가 없는 소위 노동자, 막일 노동자들 그런 사람들의 소위 그 노동조합이 있는데, 그러니까 농장주는 노동자들, 그 농장에 온 노동자들하고 직접 대화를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소위 이제 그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union organizer하고 대화를 해야 된다라는 건데, union organizer가 엄청나게 힘이 세다라는 거죠. Union organizer의 그러한 행위들이 1970년대부터 이제 계속 되어 왔는데, 그 역량, 그 능력을 없애버리는 거, 줄이는 거에 대해서 이제 농장주들이 소위 그 청원을 한 거죠. 청원을 하니까 그것에 대해서 이제 들어보려고 청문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특히 이제 지금은 이게 뭐냐면 그 union organizer들이 개별 농장주한테, 아니 개별 농부들한테, 일꾼들한테 contact을 하는 방식이 옛날하고 달리 오프라인으로 할 필요 없이 SNS 같은 거, 그다음에 메시지 같은 걸로 할 수 있으니까 그들이 갖고 있는 공식적인 권한을 좀 줄여줘야 된다. 여기 pare라는 동사가 나오는데 pare가 껍질을 벗기는 게 pare입니다. 그래서 조금씩 줄여나가는 건데 그거를 줄여나가는 것과 관련해서 argument가 있었는데 그 이제 월요일에 있었다라는 거죠. 그 이후에 이제 그 준비가 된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뭔가 이제 판정을 하겠죠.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organize 된 거, 참, organize, 뭐 조직 범죄도 organized crime이지만 인간이 만든 사회도 organization이고 회사도 organization이고 노동조합도 organization이고 개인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 그 단체가 힘을 모아가지고 행동하면 힘이 세지고 파워가 세지고 그로 인해서 자기한테 유리한 그런 어떤 결과가 나오게 만드는 인간의 행동이죠. 단체 행동인데 단체 행동의 장점과 단점, 그 같은 이득을 얻는 쪽이 보면 장점이죠, 그죠? 장점. 근데 이제 농장주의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고, 경영자의 입장에서 또 그러지 않다는 거고, 소위 이제 그 형평성을 어떻게 유지하느냐, 그게 되게 아직도 남아있는 우리 숙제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High Court agree to consider the Justice Department's bid to reinstate a death sentence for Boston Marathon bomber 짜르나에브. 짜르나에브 형제가 이제 옛날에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서 이게 그 뭐라지, 전기밥솥 폭탄을 터트려 가지고 사람 몇 명이 죽고 수백 명이 다친 그런 그 사건이 있었는데 이 사람을 이제 사형 death sentence, 사형을 언도를 했어요. 근데 그거를 법무부가 그거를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된다. Reinstate, 그러니까 되돌려 보내는 거죠. 이건 그렇게 판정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청원을 했는데, bid 요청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 소위 그 appeal court, 소위 청원 법원에서 동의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어떤 맥락이냐면 트럼프가 임기를 마치기 직전에 선거에서 지고 사형을 엄청 시켰어요. 소위 사형 집행을 대기하고 있는 그런 소위 그 범인, 뭐라 그러죠? 그 사형수들을 실제로 사형시켰는데 바이든 행정부는 그런 철학이 아닌 거예요. 사형을 금지하는 걸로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맥락에서 이 사람은 지금 죄가 있든 없든 간에 사형 당하기 직전에 지금 되돌려 보내는 그런 아주 아주 절호의 어떤 찬스를 맞은 거죠. 뭐라 그러죠? <clears throat> 사형을 시키느냐 안 시키느냐라는 그런 그 관점에서 이 사람이 죄가 있느냐 없느냐보다는 절차상의 문제가 있었다고 해요. 배심원 제도를 쓰는데 배심원을 공정하게 뽑지 않았다는 이유로 지금 이제 reinstate 되는 겁니다. 소위 사형으로 이제 그 형을 확정했는데 그거를 다시 원래대로 돌려가지고 다시 재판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 맥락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뉴스는 보스턴 시장 마티 왈시라는 사람이, 왈시 이러면 이게 아일랜드 계열이네요. 마티 왈시, Secretary of Labor, 노동부 장관으로 confirm 됐다. 상원에서 confirm 했다라는 겁니다. 68대 29. 자, 이게 이제 반반 이렇게 막 대등한 그 어떤 표결이 되면 그거는 서로 대치하고 있는 confrontation, 대치하고 있는 건데 이 정도 68대 29면 민주당하고 공화당 이렇게 있으면 가령 지금 이제 이 경우에 공화당이 반대를 하겠죠. 근데 공화당 의원의 많은 수의 의원들이 찬성표를 던진 거거든요. 이런 걸 이제 bipartisan vote라고 그러는데 bipartisan, bi라는 건 둘이라는 뜻이고 partisan은 파티, 그러니까 우리 빨치산 얘기하는 그게 partisan인데 파티, 당, 그러니까 양당에서 합의를 봐갖고 표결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건 되게 좋은 뉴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좋은 성격의 뉴스인 거죠. 우리도 이제 가령 한쪽이 다수당이어가지고 이렇게 68대 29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대등한 그런 인원수를 갖고 있는 양당이 투표를 했는데 한쪽으로 이렇게 좀 표가 많이 몰린다는 건 분명히 반대당 사람들이 반대를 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그걸 bipartisan 의사결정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도 좀 그런 일이 좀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기네 월급 올리는 그런 그 법안에 대해서는 거의 만장일치로 가결을 하면서 국민들을 위한 어떤 투표에 있어서는 bipartisan 투표가 되지 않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봐왔는데 뭔가 좀 그런 어떤 대의를 생각한다거나 아니면 절차상의 문제가 있으면 절차를 개선해서라도 bipartisan 의사결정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보스턴 시장 마티 왈시는 노동조합 출신으로서 시장이 됐는데 지금 이게 바이든이 이 사람을 노동부 장관으로 앉힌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뭐 15달러, 그러니까 시간당 15불의 그 최저임금으로 올리겠다, 거의 2배 이상 올리겠다라고 하는 것도 그렇고, 하여튼 바이든 정부는 친노동적인데, 이 노동부 장관마저도 이 노동조합 출신의 인사를 앉힌 것이 이제 그런 생각을 읽을 수 있게 하는 거죠. 특히 이 사람은 OSHA, 그러니까 Occupational Safety Health Admin이라고 하는 기관이 있는데, 그러니까 소위 직업안전 보건 뭐 관리국이죠. 그런 그것을 좀 거기에 empowerment, 그러니까 사람들을 좀 더 강화시켜야 돼, 인력을 강화해야 되겠다라는 주장을 하는 사람인데, 이 안전을 되게 중요시 여긴다는 거죠. 우리나라도 지금 안전을 더 중요시 여겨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좀 하여튼 이 정책적인 어떤 결정에 있어서, 미국의 결정에 있어서 우리가 좀 보고 배울 것은 배울 필요가 있을 거라는 판단이 듭니다. 월드와이드 뉴스 3월 23일자 뉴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